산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쑤박입니다. 와, 진짜 진짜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와, 감격. <laughs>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백패킹을 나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팔당역이에요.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산이 어딨죠? 저기. 저기 보이시나요? 오늘은 저 혼자 가는 거는 아니고, 어, 유명 유튜버님이 구독자와 함께하는 백패킹을 주최하셔가지고 제가 거기에 끼게 됐어요. 누구시냐면요, 바로 채널캠핑님이십니다. 제 구독자님들도 지금 같이 가자, 어? 백패킹 좀 같이 가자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아, 어떻게 하는 건가 <laughs> 저도 배우기도 할 겸 해가지고 오랜만에 이렇게 밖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인원은 이제 채널캠핑님 저 포함해서 두 분 더 같이 가서 총 네 명이서 함께 갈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백패킹이라서 그런지 너무너무 설레고 지금 신이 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고!
아, 생각이 엄청 많이
어마어마해요. 아, 진짜. 벌써부터 힘들어. 아, 큰일 났어. 어떡하지? 아, 힘들어. 해 지기 전에 올라가야 돼가지고 좀 속도를 내서 빨리 가려고 해요. 좀 숲속에 들어오니까 많이 시원해졌어요. 지금 함께 가시는 분들. 가시죠. 고고. 왜들 안 오시지? 설마 나만 빼고 다 내려가신 건가? <laughs> 왜 안 오시지? 저 빼고 내려가신 줄 알았어요. <laughs> 맛있는 거 드시러.
갑자기 솔로 백패킹.
<laughs> 힘내시지요.
<laughs>
<laughs> 동행하시는 분 중에 이렇게 배낭 메고 백패킹 하시는 거는 처음이시래요. 그래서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요.
진짜 웃음 나오는 view네요.
여러분, 뒤에 보이시죠? 기가 막히죠? 어마어마해요. 정상이 많이 가까워졌어요. 일 킬로미터 안 남은 것 같아요. 네.
조용히 잘합니다. 채널 캠핑 예. 아, 힘들어 죽겠네. 아, 아, 좀 쉬세요. 힘들어서 못 가겠다 나도.
와, 드디어 쉼이 주어지나요?
여기만 올라가면 되는 거라 생각해. 힘내세요. 먹고 갑시다.
이제 백 미터 안 남았어요, 이제.
가지마. 와우. 오.
이, 이원, 이원.
대박이다.
그래도 좋은데.
박지까지 가면은 해가 완전 넘어갈 것 같아서 여기서 일몰 조금 보고 완전 해 떨어지기 전에는 출발해야겠지요? 위험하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도착해가지고 텐트를 쳤어요. 여기 제 텐트, 제 텐트 조금 조금 경사가 졌거든요. 경사가 졌는데 괜찮아요. 하루 잘 건데 뭐. 다른 분들도 이제 텐트를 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의 쉘터가 될 것 같고요.
네, 쉬밖에 안 거죠.
우와, 좋다.
어, 이거 뭐 이렇게 귀엽지? 되게 귀엽네.
<gasps> 와, 전실이 되게 넓다, 이거는.
스루하이커. 이거 한번 열어, 열어서 보세요.
여기는 제로그램 스루 하이커입니다. 엄청 진짜 딱 한 사람 누울 만한 거예요. 처음 봤어요, 실물은. 저는 이제 좀 <clears throat> 텐트에 들어가서 샤워 좀 하고 밥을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현주님의 선물.
저도 받았습니다.
정말 애쓰시는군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콘텐츠를 만드는 거구나.
으아.
오늘의 비화식. 닭강정, 김밥, 육포, 김밥.
콜드 파스타?
얘는 뭔가요?
콜드 파스타 만두.
파스타. 오, 만두. 아주 준수합니다.
맥주. 얼음이 적당히 다 녹았네.
코로나 맥주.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아, 기똥찹니다. 여러분, 안주 뭔지 아세요? 보세요, 이 안주.
아, 그냥 배부르네 그냥.
어마어마합니다.
좀 짤 수도 있어요.
이것도 좀 짜요.
단무지도 그렇고 어묵은 완전 좀 짜요.
안 싸고 맛있어.
복불복이에요. 바질 페스토.
진짜 맛있죠?
괜찮다.
제가 제일 잘하는 요리면 좋을 텐데 아무리 따라해도 이 맛이 안 나서 사 먹어요 그냥.
만드신 거예요? 어, 이렇게 딱 그냥 팔아요?
아, 이게 판다고요, 이렇게?
네. 따라 아무리 따라해도 이 맛이 안 나요.
배우신 줄. 그러니까 얘기 안 하고 계시고.
맞아요.
감동지수 떨어졌어.
아, 역시.
저 솔직한 편이어서요. 안 되는
나와 다른 세계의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했었는데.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
화제를 좀 돌려볼까요? 무슨 일 하세요?
저는 애들 가르치고 있습니다. 미술.
미술이요? 아, 미, 미대 나온 언니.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뒤에서 계속 앞으로 가라고. <laughs> 그게 진짜 약간 너무 싫었거든요. 어, 예, 너무 죄송한데 제발 앞으로 텐션 맞춰 가시지. 근데 진짜 못 앉을 것 같아요. 안 그랬어요.
뒤에서 자꾸 pressure를 줘야지 힘이 나거든.
또상인가요?
아빠.
그러니까.
당연히 못하지. 내 반, 반대로 팔 힘으로 나들은 자전거 타는 우리 같은 사람은 다리 힘으로만 해가지고 올라 상체 힘이 없, 없으니까 다리 힘으로만 어떻게 <laughs> 하려는데.
네.
박충정.
진짜 사
충청.
이게, 이게 잘못된 거야.
인분입니다.
자기 먹을 만큼만 싸워야 되는데 다 사
다들 가, 어,
아니
인분으로
다들 같이 먹을 걸 다 싸왔어.
이것도 트레이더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더 큰 거에 있는 거는 더
아니, 갑자기 마무리가.
커트라인 걸렸어.
먹으면서 텐트를 이렇게 세모로 이렇게 쳐놓고.
아주 보고요 이렇게.
거리 이 미터 이렇게 거리.
여러분, 시간이 열 시예요. 열 시. 하, 진짜 맛있게 먹고, 와, 산에 백패킹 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먹어본 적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와, 진짜 많이 먹었습니다. 진짜 잘 먹었어요. 하, 진짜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고, 오랜만에 이렇게 다른 분들이랑 거의 처음 뵙는 분들이랑 얘기하고 그러니까 약간 비현실적이에요. 특히 산 위에서 캠핑장도 아니고
산 위에서 이렇게 있으니까 약간 비현실적인 느낌이 저는 조금 들었습니다. 조금. 그래서 음, 내일은 뭐 일곱 시, 여덟 시 사이에 준비해서 내려가자라는 그런 얘기들이 나와가지고 일찍 일어나지면 어, 일출을 보러 가고 아니면 푹 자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릴게요. 안녕. 굿나잇.
아침을 먹나요?
네, 아침을 먹으려고 의자를 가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맛있게 드시나요?
케이크 좀 드릴까요? 초코 덩어리인데 완전히.
와, 진짜 달겠다.
말씀해 주신다면?
네, 아, 지금 제 다리가 제 다리가 아닌데요. 오늘 너무 훌륭하신 선배님들 덕에 백패킹 입문 제대로 배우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박님도 한 말씀?
아, 저 너무 재밌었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또 같이 가고 싶습니다.
다음에 또 함께 하시죠.
네.
아니, 왜요?
<laughs> 여러분, 저 이제 무사하게 하산 완료했습니다. 어, 이제, 이제 백패킹 초보이신 어, 현주님이 조금 하산 하시는 게 이제 익숙하지 않으니까 박배낭 메고 익숙하지 않으셔가지고 조금 힘들어 하셔서 좀 천천히 내려오느라고 시간이 조금 걸리긴 했는데 덕분에 또 쉬엄쉬엄 잘 내려왔습니다. 다른 분들도 다들 어, 안전하게 잘 내려온 거에 다들 뿌듯해하고 계시고 <laughs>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월요일이고요. <laughs> 아, 좋아라, 월요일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원래 집에 가서 후딱 씻고 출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럿이서 함께하는 백패킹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항상 거의 혼자만 다니다가 여럿이서 가니까 또 그 나름의 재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아, 구독자 백패킹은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그냥 별거 없더라고요. 그냥 같이 오르고 천천히 같이 맛있는 거 먹고 같이 천천히 내려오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이제 기회를 만들어서 많지, 많은 인원은 좀 힘들 것 같고 이제 아주 아주 소규모로 해서 제 구독자분들과 같이 하는 시간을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데서 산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뚜박이었습니다.